네. 자, 이번엔 레버리지 효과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레버리지가요, 여러분들 사전 찾아보시면 지렛대의 힘이라고 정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레버리지 효과를 지렛대 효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자, 신문 기사에는 뭐 아파트 가격이 주춤하면서 대출을 받아 레버리지 효과를 노린 투자자들이 울상을 짓고 있다. 아파트 가격이 생각만큼 오르지 않아 이자 부담이 가중되어 수익률이 마이너스를 찍고 있기 때문이다. 뭐 요런 이제 경제기사 많이 보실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주식에 2천만 원을 투자했대요. 근데 1년 후에 주식이 2억 2천만 원이 됐으니까 얼마 번 겁니까? 2천만 원 벌었죠. 그러면 요거 가지고 우리가 한번 레버리지 효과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지금 주식 2억 투자할 때 내 돈하고 빌린 돈이 있는데 남한테 돈 하나도 안 빌리고 내 돈만 가지고 투자한 거예요. 즉 자기 자본만 가지고 투자하지 부채는 지금 없는 상태예요. 그랬을 때 지금 2천만 원 벌었죠? 그러니까 수익률은 얼마냐면 수익률은 자기 자본하고 부채, 즉 내 돈과 빌린 돈을 다 합친 걸로 번 돈을 나눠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2억분의 2천이죠? 그러니까 10%잖아요. 그죠? 근데 자기 자본 수익률은 뭐냐면 뭐만 가지고, 자기 자본 수익률이니까 자기 자본으로 번 돈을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는 부채가 없으니까 2억분의 2천이니까 똑같이 10%가 되겠죠. 그죠? 남의 돈 안 빌렸을 때는 수익률이나 자기 자본 수익률이나 같아요. 그런데 자, 이번에는 남의 돈 1억을 빌려가지고 자기 돈은 1억만 투자를 한 경우를 한번 보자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자, 돈은 똑같이 2천만 원 벌었죠. 그러면 수익률은 얼마예요? 수익률은 요 2억으로 2천만 원 나눠주는 거죠. 그러면은 자기 자본 수익률은 얼마예요? 이번에는 뭘로 나눠줘야 돼? 자기 자본인 1억 가지고 2천만 원 나눠줘야 되죠. 그러니까 봐봐요. 수익률은 2억 가지고 2천만 원을 나눠주니까 10%인데 자기 자본 수익률은 자기 자본인 1억만 가지고 2천만 원 나눠주니까 20%가 된 겁니다. 이게 바로 레버리지 효과예요. 무슨 뜻이냐? 봐봐요. 번 돈은 지금, 즉 수익은 2천만 원 똑같고 수익률도 10%로 똑같지만 뭐가 달라졌어요? 자기 자본 수익률이 더 커졌죠. 뭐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부채가 있기 때문에, 남의 돈을 빌렸기 때문에 자기 자본 수익률이 더 커진 겁니다. 그러니까 뭐가 지렛대라는 얘기냐? 요 부채가 지렛대라는 얘기예요. 남한테 빌린 돈을 지렛대 삼아서 자기 자본 수익률을 높인다. 다시 얘기하면 내 돈 전부를 가지고 투자할 때보다 남한테 돈 빌리면 남한테 내 돈을 조금만 들여서라도 내 돈을 조금만 들여도 어떻게 그만큼의 내 돈을 조금만 들여도 자기 자본 수익률을 높일 수 있다. 즉 그만큼 벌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뭐를 지렛대 삼아서 부채를 지렛대 삼아 자기 자본 수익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내 돈 조금만 투자해도, 그죠? 자기 자본 그만큼 쓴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즉 자기 자본 수익률이 올라간다는 얘기죠. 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자, 보세요. 근데 이거는 지금 돈 벌었을 때 얘기고, 그죠? 망하면은, 자, 지금 그러니까 남의 돈 빌려가지고 되게 성공했잖아요. 왜? 자기 돈 조금 들여서 돈 많이 벌었잖아. 근데 망할 때는 폭삭 망하겠죠. 가령 주식이 봐봐요. 2억 투자했는데 이번에는 1억 8천만 원 됐대요. 그러면은 번 돈이 마이너스 2천 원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수익률이 마이너스 10%인데 자기 자본 수익률은 어때요? 자, 이번에는 자기 자본으로 요거를 나눠줘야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0%잖아요. 두 배잖아, 두 배. 그죠? 망할 때도 두 배, 흥할 때도 두 배예요. 자기 자본 수익률이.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요 레버리지 효과에 대해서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간단하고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뭐를 뺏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 이자에 대한 언급을 제가 안 했는데 이자까지 고려해 봐요. 그럼 이자 부담까지 가중이 된다고. 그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읽은 기사가요. 한번 볼까요? 아파트 가격이 주춤하면서 대출을 받아 레버리지 효과를 노렸대죠. 그러니까 지금 돈을 빌려가지고, 그죠? 돈을 빌려가지고 레버리지 효과를 노리고 오를 줄 알고 자기 자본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투자자들이 근데 아파트 가격이 주춤한데요. 떨어지거나 아니면 뭐 답보 상태거나 울상을 짓고 있다. 왜냐? 아파트 가격이 생각만큼 오르지 않아. 혹은 뭐 하락해서 일단 이자 부담, 대출했으니까 이자 부담이 가중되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요? 지금 가격이 만약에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으면은 수익률도 마이너스를 찍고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런 기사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레버리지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